아이시모프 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애플 TV SF 드라마 파운데이션을 보면은요, 갤럭시의 지배자인 돈이란 인물은요, 자신의 우수한 DNA를 영구히 전달하기 위해서 자신을 계속 복제하여 영원히 산다는 그런 설정이 있습니다. 죽을 때가 되면은요, 자신을 복제한 젊은 자신을 만들고 늙은 자신은 죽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 영원한 삶을 살자는 이런 논리인데요. 이런 일이 사실은 가까운 미래에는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사람을 제외하고 많은 동물에서는요, 이미 다양한 시도가 진행 중이고요. 또 많은 학문적 성과 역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요, 동물 복제, 그 중에서도요, 반려견 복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반려동물 복제 논란은요, 지난 1월 한 유튜버가 사망한 반려견의 유전자를 복제해 강아지 두 마리를 키우게 된 사실을 공개하면서 그 문제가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우선 실험 목적이 아닌 상업적 목적으로 반려동물의 복제가 가능하다는 사실에 우리가 좀 놀란 것이죠. 그럼 현재 기술적으로요, 어디까지 복제가 과연 가능할까요? 사실은 법적 장치가 아직 구체적으로 마련되어 있지 않을 뿐이지 반려견의 복제는요, 국내에서도 또 미국 같은 해외에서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고양이는 강아지보다 복제가 기술적으로 조금 까다로워 국내에선 힘들고요, 중국의 시노진이라는 회사에서만 가능한 것으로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복제 과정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현재 복제 과정은요, 완벽한 복제 방법인 DNA 복제는요, 기술적으로 아직은 힘들고요, 체세포 복제 방법을 주로 사용합니다. 주로 강아지의 귀나 피부를 조금 잘라 냉동 보관하다가 복제가 필요한 시점에서 냉동 보관된 체세포에서 유전 정보가 담긴 핵을 추출합니다. 그 후 다른 여자 강아지로부터 공여받은 난자의 핵을 체세포의 핵으로 바꾸게 되는 겁니다. 이 과정을 치환이라고 합니다. 이 난자를요, 다시 대리모 강아지의 자궁에 착상을 시킨 다음부터는요, 임신과 출산의 과정을 거쳐 강아지의 복제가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요, 법적인 문제나 윤리적인 문제는 과연 없을까요? 법적인 문제는요, 현행법상 체세포 복제를 이용해서 강아지를 복제하는 것은요, 법적으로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물보호단체들과요, 많은 반려인들이 우려하는 문제가 윤리적인 문제입니다. 많은 동물보호단체에서 우려하는 것은요, 이 과정에 생기는 동물학대, 그리고 생명을 상품으로 취급해야 하는 생산 과정이란 것입니다. 생명공학이나 기술의 발전, 그리고 엄청난 부가를 창출할 수 있는 신산업이란 매력적인 소재로 인해서 찬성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생명권의 존중과 이 과정에 생길 수 있는 여러 도덕적, 윤리적 문제를 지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낯선 기술이라 거부감이 들 뿐이지 심각한 윤리적인 문제는 없다는 이런 입장과 동물을 도구화하고 또 생명을 상업화하는 것이라는 이런 입장이 충돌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물 복제에 관련 있는 업체의 주장은요, 다른 개를 죽여서 복제견을 얻는 게 아니고 대리모를 쓰기 때문에 복제 과정에서 생명을 잃는 개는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련 업체에서도요, 윤리적인 문제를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험동물법을 철저히 준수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험동물법은요, 실험동물에 한해서지 상업적 목적으로 사용하면 안 되거든요. 또한 복제까지는 안 하더라도 체세포를 보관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반려견을 떠나보낸 사람들에게는요, 큰 심리적 위안을 줄 수 있다는 이런 입장입니다.
하지만 여러 동물보호단체의 주장은요, 복제 과정에서 목숨을 잃는 동물이 없다고 하더라도 다른 개가 대리모로 사용되는 것, 그리고 임신과 출산을 해야 한다는 것, 또한 난자를 제공해야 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지적하는 겁니다. 복제견을 만들기 위해 다른 동물에게서 난자를 채취하고 또 이식하고 임신을 유도하는 과정 자체가 동물권의 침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반려견의 복제가요, 반려견을 잃고 슬픔에 빠진 혹은 펫 로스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것도 알았고요. 이 과정에서 윤리적인 문제, 그리고 다른 동물의 어느 정도 희생이 필요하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간과하는 문제가 하나 더 있는데요. 복제된 강아지는 정말 같은 강아지일까요? 이런 건 궁금하신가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요, 인문적으로 의식과 기억의 영속성이 없다면은요, 저는 다른 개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전에 유행했던 5억 년의 버튼 이야기에서 이 버튼을 누르면 1억을 준다 그럽니다. 하지만은요, 5억 년 동안 다른 아무것도 없는 공간으로 이동해서 홀로 지내야만 합니다. 다시 돌아온 후에는요, 5억 년간의 기억은 없으며 시간도 흐르지 않고 그대로입니다. 여러분은 이 버튼을 누르실 건가요? 저는 10번도 100번도 누릅니다. 내가 다른 개체를 5억 년의 공간으로 보내고 나는 1억을 받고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기억과 시간의 영속성이 없기 때문에 5억 년의 시간 속으로 보낸 사람은요, 나와는 상관이 없는 나의 복제일 뿐인 것입니다. 나는 그냥 단지 버튼을 누르고 1억을 받으면 그뿐인 거죠. 즉 기억과 시간, 경험 등을 같이 공유하지 못한 복제된 강아지는요, 내가 추억하고 또 그리워하는 강아지가 아니고 사실상 완전히 다른 개체의 강아지인 것입니다. 또한요, 복제된 강아지는요, 생물학적으로도 사실은 조금 다른 개체입니다. 우선 난자를요, 복제를 원하는 개체 체세포핵으로 바꾸더라도 난자 속 미토콘드리아의 DNA 역시 많은 유전 정보를 담고 있거든요. 또한 핵을 치환한 뒤에도요, 수정란이 분열하고 발달하는 과정에서 DNA 서열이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복제한 개체의 유전 정보가 원래 동물과는 완전히 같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미토콘드리아의 DNA 차이, 그리고 분열 과정에서의 DNA 변형이 원래 강아지와 복제된 강아지와의 많은 차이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대략 업계에서 추정하는 복제견의 DNA 일치율은요, 약 98% 정도로 무려 2%의 차이를 보인다고 말하는데요. 우리 사람과 침팬지의 DNA 차이가 4% 정도라고 생각한다면은요, 2%의 차이는요, 여러분과 저와의 차이 이상일 겁니다. 업계 관계자의 말을 빌리면요, 실제로 매년 한두 건 정도에 진행되는 반려견 복제 사례를 보면은요, 외모는 거의 비슷하지만 행동 방식이나 성격에서 많은 차이를 보이는 것 같다고 합니다. DNA 복제가 아닌 체세포 복제 방법으로는요, DNA 변형이 일어나기 힘든 형태, 외모만 비슷할 뿐이지 생물학적으로 성격도 질병에 대한 유전 형질도 완전히 다른 강아지일 확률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동물 복제가요, 죽은 내 강아지를 되살리는 마법 같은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뭐 슬픔 속에서 마지막 희망을 가지는 여러분의 심정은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은 합니다. 하지만은요, 여러분의 강아지를 복제하는 과정에서 복제의 실패, 유전적인 변이를 가지고 태어나는 강아지도 생길 수 있고요. 난자를 채취당하고 또 임신을 해야 하는 강아지도 생기며, 가장 중요한 문제, 여러분의 복제된 강아지가 형태만 비슷할 뿐 내 강아지와는 기억도 공유하지 못하고 여러분을 알지도 못하며 성격도 유전적인 형질도 완전히 다른 강아지라는 점입니다.
오늘은 반려견 복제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